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. 무지야, 여기 되게
아니야, 너무 가까 벌써 오지 마.
아, 귀여워, 무지.
작자.
진짜 무지야, 너 나 좋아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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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신기하다. 어머, 신기하다.
어머, 얘는 나를 안 가리는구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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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!
뭐야, 너 왜 그래?
무지 궁디팡팡 좋아해?
안 좋아해.
아, 진짜?
응. 어머머머.
어머, 뭐야, 얘. 얘 뭐야?
또 궁금해.
너무 귀여워. 진짜.
너 뭐야? 왜 웃지, 오빠?
응?
응?
왜?
응.
막지야. 이리 가서 저기 가서 좀 비비라.
화났네.
어? 이리 가서 좀 부대끼라.
아, 어떡해, 너무. 어떡해. 저거 졸려, 막지?
지금 둘 다 졸려.
아, 귀여워.
야, 손님 앞에 싸우지 마.
너 여기 들어갈래? 어!
야, 이놈아. 불쌍해.
천천히 좀 사진 찍는.
아, 바로 먹는 줄 알았다, 나는. <laughs>
바로 먹읍시다. 하나 더 뒤에 그거 좀 줘봐봐.
드세요, 드세요. 무지 빠빠 먹을까? 어, 눈 땡그라졌어, 지금.
달려면 못 깨겠다.
막지야, 여기 있는디?
사실 막지는 높이가 안 되네.
응, 자, 좀 줄게.
진짜 귀여워. 얘네 앉아 못해?
응. 앉아.
이렇게.
앉아.
오, 막지 앉았어. 잘했어, 막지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무지, 무지 앉아. 무지 앉아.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앉거든?
응.
아니, 그치. 오, 잘했어, 무지.
어머, 어머.
이렇게, 이렇게.
무지 어떡해, 무지. 무지 왜 그러지? 무지 왜 안 먹고 싶은가?
아, 아닐걸? 착해서 그런 거 같아, 진짜로.
양보하는 거 아니야?
응.
봐봐, 이렇게 했을 때. 무지 앉아. 무지 앉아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무지 앉아.
앉아.
앉아봐.
왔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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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, 오야야야야.
<laughs>
야, 니 너무 길어서 잡히지가 않는다.
아니, 무지 앉아봐. 옳지.
아, 나.
무지 손? 손?
<laughs>
잘해. 무지 손? 무지 손 주세요. 잘했어.
손은 싫대.
무지 손? 응? 응?
아, 진짜 못 살아.
시원하게.
얘 신기하다. 얘는 항상 어디가?
응.
넘어가겠는데, 지금.
그래, 이게 다리가 기니까 가능해. 어떻게
다 짧았어.
또 시작됐다.
막 죽는다니까. <laughs> 어. 막 심장 터져 죽어.
<laughs> 어떻게 개고급해.
아, 뭐 닮았.